뭐예요? 생각났습니다.
네네네.
조슈아의 DJ 파티. 왜냐? 조슈아, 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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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바디.
못 찾으세요. <laughs> 진짜. 이렇게 작아. 근데 그게 누군지 알아? 그게 나야.
한 번만 잡는 안녕하세요. 제2의 방구석운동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거 반칙인 것 같은데 약간 안쪽으로 끄는 것 같은데? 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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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내가 이겼잖아.
아니야, 타임 타임. 다른 게임 하자.
그래, 무슨 게임 할까?
참참참으로 바꾸겠습니다.
참참참으로 바꿀게.
참참참 할까?
어.
어, 좋지.
자, 내가 먼저 할게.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맞아.
참참참. 참참참.
문준이 놔주세요. 문준이가
있다고?
아, 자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거 진짜 옛날 생각난다.
안녕, 친구님.
저 문준이, 저 문준이 자는 거.
눈 뜨고 자는 거.
저분이 문준인가?
준아 일어나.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뭐야? 아, 저희는 아니 죽은데. 아니, 아 이게 까불이에요, 까불이.
까불이네.
야, 쉬질 않네.
아니 직업이 까불이긴 했는데.
내가 마지막이잖아, 마지막이잖아. 부담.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계속 까부네. 야.
아, 마지막이라서 부담 많이 되세요?
약간 그분 같은데 진짜.
와,
낙타라고 하지 마.
낙타. 어떻게 까불이님 준비한 거 있어요, 문준이님?
계속 까불고 있는데.
무술을 잘한다고.
맞아 맞아.
무술 잘한다고.
아니야, 하나도 안 아파 내가. 아, 하나도 안 아파.
공격적인.
아, 야, 뭐야 이거?
내 목에 기계 소리 빼. Once again, style coming back. Hello, 180도 변해도 알고 지금부터 미쳐버린다. Right now, 그 빌딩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지금부터 미쳐보란다. Right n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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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now. Oh, oh, oh. 내가 움직일 수 없게 날 우아 우아하게 만들어. 잘가 잘가 진심 없는 가짜. 잘가 잘가 우아하게.
다리는 조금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자리야.
센 친구예요. 네.
내 자리에 내가 올리겠다는데.
13.
13은 없습니다.
No.
13 춤춰. 13번의 춤 있잖아. 야, 13번의 춤
왜 이렇게 흥분하시는 거예요? 뭐
이상하게 저 친구가 불쌍해요.
아, 그래요? 아니.
아니, 이 친구도 컨텐츠를 원할 텐데.
아, 그러면 한번 만들어주세요.
이 친구도 컨텐츠를 원한다고요, 이 친구.
네. 이제 여러분 이제 끝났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버논까지 합시다. 우리 회사 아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척해도 베이비 난 좋아 베이비.